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휴림로봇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가량의 이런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지금 하락세를 어느 정도 보여주면서 조정 구간에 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 상단 라인, 어, 지금 요 라인까지 내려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저는 사실 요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이제 거의 주가의 하락은 끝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이 종목을 이제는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자, 앞으로 휴림로봇의 주가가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휴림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되는 내용이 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로봇에 관련되는 모멘텀이 과연 죽었는가 사라졌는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장에서 로봇에 대한 이런 모멘텀들이 만약에 사라졌다라고 한다면은요, 원익홀딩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세를 유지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없을 겁니다. 그쵸? 자, 이게 로봇이라고 하는 게 아시겠지만 지금 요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기술력이 꾸준하게 발전을 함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 에이아이는 여러분들 소프트웨어고요. 그럼 이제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가 꾸준하게 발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요 하드웨어, 즉 로봇 산업은 아직까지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당연히 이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죽지 않았다는 뜻은요, 말 그대로 이제 이 모멘텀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로봇 회사들은 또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수급이 또다시 뭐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같은 이런 지금 거대 종목들에 굉장히 많이 쏠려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 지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합하면요, 천조예요, 천조. 그럼 이제 천조가 넘어가는 이런 종목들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려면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어, 그쪽으로 수급들이 쏠리다 보니까 로봇 섹터 쪽으로 아직까지 수급이 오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만큼 지금 어느 정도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원익홀딩스라고 하는 이런 대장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뭐 로보티즈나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회사들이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 그러면서 휴림로봇 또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지금 현재 로보티즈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게 뭐냐. 자, 원래 여러분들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항상 이렇게 고점이 높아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가 있을 때, 이런 우상향 추세가 여러분들 살아있을 때는요, 그 우상향 추세의 요 상단 라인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전에 여러분들 유한양행의 주가가 움직였었던 걸 딱 보시게 되면요. 자, 유한양행이 원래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었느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여기서 요런 식의 지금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나와주면서 주가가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점이 요런 식으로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가 딱 나왔었는데, 이 우상향 추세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강하게 돌파가 됐던 라인이 어딘가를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어디다? 요 라인에서 강하게 돌파가 됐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던 게 이렇게 크게 올라갔었던 겁니다. 그쵸? 그런데 여기서 이제 당연히 주가가 조정을 보여주는데 요 조정의 끝이 어디서 나왔었다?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의 요 지금 상단 라인에서 딱 정확하게 아래꼬리 달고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과거에 여러분들 알테오젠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주가가 올라갔었던 우상향 추세가 어떻게 나왔었는가를 우리가 지금 크게 봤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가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상단 라인 근처에서 주가가 지지를 받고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죠. 이런 것처럼 요 상단 라인은 굉장히 강한 하나의 지지 라인으로서 작용을 해주는데, 지금 현재 휴림로봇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의 상단 라인과 지금 거의 근접할 정도로 주가가 내려왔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거의 휴림로봇의 주가 또한 여기서 이제 지지를 보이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라인에서는 뭘 해야 되는 거다? 확실하게 이제 저점, 매수 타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휴림로봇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조만간 여기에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이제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올라가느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우리가 이런 걸 흔히 추세의 확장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추세 확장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은요. 자, 지금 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이 우상향 추세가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런 우상향 추세가 나와주고 있을 때 요 우상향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한번 나왔을 때는 이 우상향 추세가 그대로 위쪽으로 전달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요 우상향 추세가 어떤 식으로 전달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림을 그려서 말씀을 드리면, 자, 요런 식의 우상향 추세가 있었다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딱 이게 돌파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돌파가 되는 그 즉시 여기에서 올라갔던 주가의 상승만큼이 위쪽으로 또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서 올라갔던 것만큼 여기서 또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저항이 만들어졌던 건데, 중요한 거는 칠천오백삼십 원의 저항대까지도 못 갔던 게 아니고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한 다음에 주가가 내려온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다시 주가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요, 여기에서 나왔었던 상승의 폭만큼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말은 즉슨 여기에 여러분들 칠천오백삼십 원의 저항대가 있었고 여기 저점은 삼천백십 원이다라는 걸 보시게 되면요, 칠천오백삼십 원 빼기 삼천백십 원을 했을 때 사천사백이십 원이 나오고, 자, 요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상승의 폭은 대략적으로 사천사백이십 원만큼이 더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 주가가 도달할 수 있는 이런 upside는요, 아무리 못해도 지금 거의 한 구천구백 원에서 만 원 정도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걸 하나의 상승의 파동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차피 여기에서 이제 슬슬 지지라인이 잡힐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천오백 원의 강한 지지라인으로 잡아놓고 우리가 요만큼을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주가가 다중바닥을 형성을 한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다중바닥이 형성되는 이 구간에서 아, 내가 그럼 이제 저점 잡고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이렇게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요 휴림 로봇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휴림 로봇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휴림 로봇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십일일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장 초반에 자, 오 점 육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중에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을 만약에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제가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먼저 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십일월 십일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오늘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십일월 십일 어제죠. 자, 이렇게 메드팩토라는 종목을 제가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제 메드팩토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어제 장 초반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줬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어제 그리고 오늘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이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아, 이제 좀 보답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떤 쪽으로 보답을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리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에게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어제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요. 자, 제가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제 여기에서 클릭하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요런 시스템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 또 텔레그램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유정현님께서 또 네 시 이십칠 분에 같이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유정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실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 저에게 이렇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